산뜻한 오후, 싱그러운 햇살. 네, 안녕하세요. 아이즈원의 예나.
유리입니다. <laughs> 자,
사실 제가 지금 굉장한 걸 발견했는데, 지금 우리가 이제 브이앱을 하러 왔잖아?
뭔데요? <laughs>
여기에 피아노가 있는 거예요.
맞아.
근데 유리가 모든 악보를 그냥 보고 바로 이렇게 즉흥적으로 <laughs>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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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! 아 그렇게
사실 방금 이렇게 막 엄청 감미로운 노래 소리가 들렸잖아요. 이것도 유리가 방금 막 그냥 보고 즉흥적으로 친 거예요. 그래서 전 이걸 보고 이 아이는 천재가 아니면은 도대체 뭘까 하는 마음에 유리에게 지금 악보가 굉장히 많은데 <laughs>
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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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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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진짜 어려운 거예요. 언니 진짜 못해요. 언니 제발 나랑 얘기하고 해주라고요.
아, 아,
그런 것 좀.
<laughs>
아 말도 안 하고 자꾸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그럼 방금 이거 치던 거 계속 해줘. 너무 좋았어.
알겠어요. 이게 제일 쉬운 거예요.
<clears throat> 여러분 좋으셨죠?
그쵸?
Let's go. 어, 한때 유리는 말했었죠. 나는 악보만 봐도 그냥 칠 수 있다.
<laughs>
이것은 천재가 아니고서야 가능할 수 있는 일인가? 혹시 나 지금 티 거꾸로 입었니?
네.
<laughs> 아니, 뭔가 목이 불편한 거야.
예나는 말했죠. 나 티 거꾸로 입었니?
<laughs> 보이는 라디오가 아니어서 참 다행이다. 아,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내가 오늘 하나 꼭 말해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었어.
뭐요? 카드 잃어버린 거야? 아! 이거 맞아요?
제가 꿈에서 너무 기억에 남는 게 그 백만 원짜리 수표를 막 이렇게 가위로 막 잘랐어요.
<laughs>
막 자르고 이게 막 자르고 손에 이렇게 다 움켜쥐고 있었는데 이게 바람이 날아가가지고 다 흩어진 거야. 그래서 그 땅바닥에 다 떨어진 거야. 그래서 그걸 다 주웠다? 그래서 어, 내 돈, 내 돈 어떡해.
여러분, 제가 지금 이 얘기를 한 지금 한 네 번 듣는 것 같은데.
<laughs> 근데 이 아침에 내가 이걸 너무 심각하게 너무 뭐랄까 너무 감정을 이해했어. 내가 꿈이니까.
응.
근데 내가 그러면서 일어난 거야. 어, 내 돈, 내 돈 하면서 일어났는데 채원이랑 혜원이랑 몇 명 본 거야. 왜 그래, 왜 그래 언니. 그래서 아, 내가 막 꿈을 꿨는데 막 가위로 막 내가 백만 원짜리 수표를 막 자르고 막 이렇게 줍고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.
아이고. <laughs>
근데 오늘 편의점에 가서 이제 이제 비옷, 아니, 뭐 먹고 뭐 먹으려고 이렇게 사려고 보니까 카드가 없는 거야. 내 카드가.
아이고, 잃어버렸네.
내 세상에 진짜 내 인생에 이렇게 굉장히 황당하고 당황스러운 일이 없었다니까. 여러분 조심하셔야 됩니다.
오, <laughs> 다들.
<laughs> 음.
<laughs>
아니 우리 그거 어제 그거 보셨나?
아, 맞아. 그거 우리 하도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맨 처음 시작이 착착착착 이거잖아요.
응. 응. 어, 어.
그래서 하, 다 끝나고 나니까 허벅지가 빨개져 있더라고요.
<laughs> 그것도 그거고 사실 그게 바로 앞에 리틀 빌리몬스터 선배님이 계셨잖아.
맞아!
그래서 너무 떨린 거야. 그래서 우리가 서로 얼굴을 보고 하는데도 서로 떨려가지고 이, 막 유리 턱 떨리는 거 보이고.
맞아. 음. <laughs> 막 예나 언니 눈이 막 눈이 엄청 막 정말 지진 일어났더라고요.
<laughs> 니도 장난 아니어서 네 턱이 막 떨렸다니까.
<laughs> 언니 눈알이 막 여기저기 막 여기저기 막.
아, 웃기고 앉아있네.
<laughs>
하여튼 굉장히 우리 인생에서 가장 성공한 날이 아닐까.
맞아. 아, 그때 너무 아이고.
그날은 손꼽히는.
ほら笑って Alright 世界はずっとあなたに今日も笑いかけている。今変わって Your side きっかけはきっとどんな瞬間も溢れてる Smile for it。
아, 숙소에서 막 호텔에서 막 연습하고 막 몇 시간 동안 막 아, 이 노래 너무 좋다 하고 막 둘이 화음 맞추고 막 그때가 엊그제 같은데.
맞아. 저거 아, 녹음본 아직 있을걸요? 아, 안 돼, 안 돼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알겠어, 알겠어.
사실 저희가 연습하면서 <laughs> 노, 녹음본 있어?
<laughs> 녹음도 해봤었거든요.
우리만 살짝 들어보자.
아, 잠깐, 잠깐, 잠깐만. 한번 들어볼게요.
그 진짜 충격이다.
저,
어떻게 그걸 다 갖고 있어?
아니, 저 제 폰으로 녹음했잖아요.
너 되게 무섭구나.
연습한다고. 아니, 같이 녹음해놓고. 근데 잠깐만요.
<laughs> 여러분. 그만하자, 그만하자.
잠깐만, 언니.
아, 어? 우리 연습 되게 많이 했다, 우리 둘이.
그러니까요.
아, 아니, 잠깐만, 잠깐만.
그럼 한번 들어볼까요? 조금, 조그맣게 저희끼리 먼저.
아니, 잠깐만, 잠깐만. 조금만, 조금만.
조그맣게 했어요. 자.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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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놀라세요, 시청자분들.
지금부터, 아, 네, 노래 한 곡 듣고 가시겠습니다. 유리의 즉, 즉흥 환상곡.
<laughs>
<laughs> 어머머머, 왜 토를 해? <laughs> 왜 토를 해?
아니.
우리 아버지는 말하셨지. <laughs> 싫어요. 뭐? 싫다고 했잖아요. 안 된다. 너는 왜 내 말 안 듣는 거니? 싫어요. 제가 하고 싶은 거 할래요. <laughs> 제가 하고 싶... 민주야. 왜 그렇게, 왜 그렇게 웃니, 민주야? 민주야, 인사 좀.
드려.
죄송해요. 아, 진, 진짜, 어, 진짜 없는 것처럼 있으려고 했는데.
언니.
네, 민, 민, 민주, 여러분 민주 인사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아이즈원 민주입니다. <laughs> 아, 진짜 여러분 조용히 못 있겠어요.
아, 연기만 빼면 완벽하다고. <laughs>
아유,
아니에요. 연기가 포인트예요, 여러분.
사실 말씀드리면 저는 능력이 아예 안 되겠다.